그랜저 HG 차량이 안드로이드 오토 S를 장착했습니다. 안드로이드 구 인치 마감재 후방 카메라까지 포함해서 설치를 깔끔하게 완료해드렸고요. 지금 보신 것처럼 유튜브 구 인치로 시원시원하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지금 이 차량은 에이치지인데 에이치지 순정 내비가 고장나서 안드로이드 구 인치로 바꿨고요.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공조기, 예, 틀면 공조기 표시까지 나오게 캔버스 작업을 했습니다. 그 다음에 핸들 리모컨이 있으면 핸들 리모컨도 캔버스를 통해서 이렇게 작업을 완료해 놨고요. 네이버 지도 누르면 네이버 지도로 바로 넘어가는데요. 네이버 지도 같은 음성인식이 되는데요. 서울역
몇 번째 장소로 안내할까요?
첫 번째, 이런 식으로 음성인식을 어디든 편리하게 찾아갈 수 있기 때문에 자판을 칠 필요 없이 음성인식으로 쓰시면 되고요.
경로 안내를 시작합니다. 잠시 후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캔버스까지 포함했기 때문에 모든 게 다 작동되게 완료해놨습니다.
잠시 후 사고 다발 지역입니다.
안드로이드 구 인치 마감재 후방 카메라까지 포함해서 설치를 완료해드렸고요. 안드로이드가 필요하시면 연락 주십시오. 안드로이드는 이과장이었습니다. 들어가십시오.